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2년 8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규례와 명령에 불순종했을 때 주어질 언약적 저주를 소개합니다. 언약적 저주는 39절까지 이어지는데 점점 징벌의 강도가 심각해져 갑니다. 본 단락에서는 먼저 두 가지 재앙이 소개됩니다. 언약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적들이 공격해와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땅은 가뭄으로 인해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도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재앙을 7배나 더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26장 14절부터 17절 질병 추수하지 못함 전쟁, 18절부터 20절 가뭄과 땅의 황폐화, 21절부터 22절 들짐승, 23절부터 26절 염병과 전쟁. 오늘 본문 레위기 26장 14절부터 26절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7배나 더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을 녹과 같게 하리니 너희의 수고가 헛될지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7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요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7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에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언약적 축복을 소개할 때는 하나님의 의지가 표현을 통해 강조된 반면 이제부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적 불순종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만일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않으면 에 준하는 표현으로 단락을 나눌 수 있습니다. 고대 근동 문헌에 있는 조약에도 언약적 저주가 있지만 성경과 달리 대체로 간단하고 그 순서도 저주가 먼저 언급됩니다. 그에 비해 성경은 구체적인 축복 조항 다음에 아주 긴 언약적 저주 항목이 뒤따릅니다. 레위기 26장과 함께 신명기 28장의 내용을 함께 참조해 보는 것도 좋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불순종의 끝. 불순종은 하나님의 존재를 지우는 일입니다. 존재의 근거를 지우면 스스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분은 시작만 하지 않으시고 존재하는 모든 것을 지탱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조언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그분은 컨설턴트가 아니라 명령자이십니다. 살고 죽는 것을 결정하는 말씀이지 충고가 아닙니다. 말씀에 청종하지 않고 명령이나 계명은 준행하지 않고 규례는 무시하고 법도는 마음에 두기 싫어하면 언약을 배반하는 것으로 간주하여 언약의 조건대로 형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 여기는 자는 하나님을 업신 여기는 것으로 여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에는 들은 척도 하지 않거나 순종하는 시늉만 하고 내가 원하는 것만 구하는 이에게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두 번째, 돌이키지 않는 삶의 끝. 징계를 받고도 어리석은 길에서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께 대항하면 7배나 더한 징벌, 즉 철저하고 혹독한 심판으로 하나님도 그들에게 대항하실 것입니다. 기회를 주시지 않은 채 심판하시는 법은 없습니다. 심판은 선택받지 못한 결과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선택하지 않은 결과입니다. 7배의 심판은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라는 가슴 아픈 탄식 끝에 나온 불가피한 형벌입니다. 더는 핑계하지 말고 어서 주님께 돌아갑시다. 더는 하나님 아닌 것에, 생명 아닌 것에 기대를 걸지 말아야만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이 떠난 삶의 현실. 가나안 땅이나 많은 자손 자체가 축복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할 때 제때 비를 내리던 하늘은 철판으로 가린 듯 뜨거운 태양만 작렬하고 땅은 메말라 녹과 같이 되어 모든 수고가 숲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샬롬이 넘실거리는 나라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는 불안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폐병과 염병이 창궐하고 들짐승에게 아이들이 먹히는 공포와 폐허의 땅으로 변할 것입니다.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대적에게 유린당하는 곳이 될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 임할 심판의 경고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향하듯이 오늘 이미 구원은 결정되었다고 안심하고 있을 우리에게도 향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성령님께 늘 순종하여 복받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